はい、こんにちは。えー、 voca6000 のじゅうよんばん。 사랑의 지수 愛の必須. 사랑의 매, 매, 채찍을 말해, 채찍. 채찍 편자. 가죽형의 편자. 그래서 무치. 사랑의 매, 愛のムチ. 지도 편달, 편달은 뭐냐? 멘타스는 채찍으로 때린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지도 편달을 원하는 것은 맞아도 싸다 그런 뜻인데 때리면 경찰서에 신고해요. 사랑의 매, 愛のムチ 조심. 그 다음 당근과 채찍. 당근 꼬시는 거 유화책. 채찍 강력하게 강경책. 일본에서는 사탕과 채찍. 아메 또 무치. 아메 사탕도 되고 엿도 돼. 엿. 열받으면 엿을 주면 돼. 상사한테. 과장님 엿이나 드세요. 알겠죠? 아메 또 무치. 애자 아이 전부 다 아이인데 애제자 할 때에는 예외. 마나 마나데시. 그 다음 스승보다 제자가 잘 되는 거를 우리나라 사자숙어로 청출어람이라고 그래요. 청출어람. 예, 남이라는 예, 쪽빛을 만드는 색소에서 나왔지만은 더 남색보다 파랗더라 이거예요. 그래서 일본어로 슈트란노 호마레 출남, 남에서 나와서 나온 호마레 명예 자부 긍지 예자. 이거를 풀어서 쉽게 같은 말이 아오와 아이요리 이랬대. 아이요리 아오시. 청색은 남이라는 식물에서 나왔지만 남보다 더 파랗더라. 아오와 아이요리 이랬대. 아이요리 아오시 같은 말, 예, 슈트란노 호마레. 오케이.